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정재, 임세령 커플의 결혼은 도대체 언제 하는가?
둘이 결혼을 언제 하는가? 근데 이정재 얼굴은 생각이 나는데 임세령의 얼굴 생각을 못하겠지만 느낌상으로 볼 때는 임세령 씨나 이정재 씨는 이정재 씨가 임세령 씨하고 결혼을 한다? 아니, 이 사람 결혼 안 해. 얘네 둘 다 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고 나중에라도 공부를 해서 자기가 이제 자기 스스로를 키우는 기질을 갖고 있어요. 이정재 씨는.
음,
자기가 내면이 커야 된다는 걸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식이 많아야 된다는 걸 아는 사람이기도 해.
네. 아,
그래서 이 사람이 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고 다른 분들이 지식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 임세령 씨 자체가 많이 배운 사람이라고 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뭐냐면 나 속박되고 싶지 않아. 이 여자가 되게 칼 같은 면이 있어. 근데 이정재 씨가 되게 칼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따뜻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정재 씨가 굉장히 낯가림이 심하고 사람을 쉽게 쉽게 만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
음.
낯가림이 심하지. 낯설어 하지 사람을. 임세령 씨도 그런 기질이 있어요. 음적인 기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거지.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결혼할 수 있냐? 아니, 못한다고 보고 그냥 우리는 이게 만족스럽지 않니? 이렇게 얘기하죠. 결혼식이라는 형식의 틀에 갇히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라니까. 그거를
같지 않은 부부?
부부 같지 않은 부부.
음, 아,
사실혼. 사실혼이라고 하면 맞겠다. 근데 이정재 씨가 그걸 누구한테 맞춰주는 거냐면 임세령 씨한테 그 부분을 맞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정재 씨가 기다리고 있는 거지. 임세령 씨가 준비가 될 때까지. 이정재 씨는 결혼할 수 있죠. 이 사람은. 그리고 자기 아이도 낳고 싶어 해. 근데 이정재 씨가 사랑 때문에 임세령 씨한테 맞춰주고 있는 거라고 난 보여지고 있고, 임세령 씨는 굉장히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고요. 어딘가에 구속돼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남자의 기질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 남성적인 기질을. 그러니까는 터프하고 카리스마 있지. 이 사람 근데 뭐 하던 사람이야? 모르겠지만.
아, 지금 뭐 기업의 전무.
아, 전무? 전무님?
네.
아, 전무님. 자기만의 기질을 갖고 있지. 독특한 기질을. 굉장히, 굉장히 자기의 그 공간 안에 들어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공간은 공간이고 연애의 공간은 연애의 공간인 거야. 이게 터치받고 막 이런 걸 한번 질렸었나 봐, 이 사람. 그런 거.
저기 임세령 씨를 모르세요?
몰라요. 나 얼굴도 모르겠어.
이전에 삼성가 며느리였어요.
아, 진짜로.
어,
삼성가 며느리. 좋았겠. 근데 왜 나왔지?
이혼했어. 그죠.
못 살지. 거기서 못 살아, 이 사람은. 다 <laughs> 못 살아. 이 사람 자체가 못 살아. 난 아나운서 같이 이 사람 말도 잘할 것 같고 굉장히 똑똑하고 야물딱지긴 한데 자기를 가두는 건 이 사람 숨 막혀서 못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가두는 거 싫어해.
이정재 씨는 그걸 인정해줘 또. 그러니까는 둘이 결혼은 안 해도 사실혼처럼 사는 거지. 그걸 인정해주고 그래 자유로움을 인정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정재 씨도 그런 면이 없다고 보면은 인정이 안 되겠지. 근데 그런 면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둘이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지 않나 싶고요. 앞으로 더 갈 수 있고 나중에 나이 더 먹으면 결혼할 수는 있어도 지금 임세령 씨 48에는 결혼을 할 수가 없죠. 아이가 생겨도 아이를 안 낳죠, 임세령 씨가. 근데 이정재 씨가 나는 있잖아. 이게 신적으로 딱 느끼는 기운이 뭐냐면 난 너의 의견을 존중해줄게. 너가 원하는 걸 내가 존중해줄게. 이러고 이 사람하고 만나는 것 같아.
너의 모든 의견
상황과 그 현실을 다 존중해줄게. 그러니까 임세령 씨가 아이가 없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애가 있을 거 아니야.
아이 있어요.
있을 거 아니야. 몇 명. 그리고 조건이 붙었을걸? 이 여자한테 너 삼성에서 나올 때 너 결혼해서 또 다른 아이를 낳지 마라 라는 조건이 붙었을 거야.
아,
이 여자는 그런 조건에 아기를 가질 수 없어. 이정재 씨가 그거 알고 만나는 것 같아. 난 그렇게 느껴져요. 조건이 붙었지 않았을까? 드라마 찍나 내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응, 갑자기 생각난 거야. 조건이 붙었을 것 같아. 근데 이 여자의 그런 거를 떠나서 자기의 모성애가 그걸 용납을 안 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아이 아빠를 둘을 만들 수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여자의 그 존중을 이정재 씨가 받쳐주는 거고.
네.
둘이 사랑하나 봐. 임세령 씨는 또 이정재 씨의 자유로움을 존중해줘요. 목소리의 기운이 굉장하지. 이게 언제 폭발될지 몰라. 그러니까 올해는 이게 폭발되는 기운이야. 다시 오징어 게임처럼. 뭔가가.
아, 이정재 씨가?
나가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막 활동이 막 보이는 거지. 활동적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어,
임세령 씨는 뭐 자기 걸 잘 지키고 나갈 것 같고 똑똑하니까 워낙 현명하고.
그럼 올해 되게 왕성한 활동,
이정재 씨가 왕성하게 활동할 것 같아요. 갑진년에.
아,
갑지게 살아보세요. <laughs> 아주 잘 사실 것 같습니다. 이정재 씨도 임세령 씨도 사랑에는 죄가 없잖아. 국경도 없고 나이도 불문하고 이 사람들 사랑해서 결혼해서 아까울 거 하나도 없지. 근데 무슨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사람들 불쌍하고 외로운 사람들 같이 난 보여져. 차라리 우리 같은 일반인이면 너무 편하지 않을까? 두 분 아무튼 행복하게 오랜 연애든 사실혼이든 <laughs> 행복하게 잘 사시고 이정재 씨 활동 많이 하셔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